개그맨 김국진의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국진은 십삼 년을 함께 지내던 가족이 돌연 세상을 떠난 것으로 전해졌고, 그 가족은 그동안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어온 김국진의 곁을 늘 지키며 위로를 해주고 사랑을 주었던 너무나 소중한 존재였다는데 도대체 어쩌다가 갑자기 이런 일을 당하게 된 것일까요? 이것은 김국진에게 최근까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살펴보면 대번에 알 수가 있는데, 먼저 과거 최고의 인기를 달리다가 이혼과 사업 실패 등으로 한없이 추락하며 암흑기를 걸었던 김국진의 삶의 배우자 강수지의 등장은 그의 인생에 찾아온 큰 행운과도 같았습니다. 그는 강수지를 강아지라고 부르며 사랑한다는 말도 자주 하고 상당히 다정할 뿐만 아니라 이마에 뽀뽀도 자주 해주는 등 애정 표현도 많이 한다고 알려지기도 했었는데요. 이 둘은 결혼 후 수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서로 결혼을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을 정도로 결혼하길 참 잘했고 행복하다고 말하기도 했는데, 강수지가 과거 어머니를 여의고 이천이십이 년에 아버지도 여의었지만 김국진은 강수지의 아버지를 별세전까지 육 년이나 모시고 살았을 정도로 효심이 깊었고, 장인어른이 자기가 지금까지 본 남자 중에 제일 멋있다고도 말했다고 하며, 그가 강수지와 처음 데이트했을 때는 엄청 촌스러운 추리닝에 운동화도 꺾어 신는 등 최악의 패션으로 나왔다는데, 그럼에도 하나도 창피함이 없는 모습을 보고 강수지는 이 사람은 도대체 무슨 자신감이 있는 건가 라고 생각했지만 이후 김국진이 겉모습보다는 내면을 중시하는 사람이란 걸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김국진은 미담이 많기로도 유명한데, 그와 개그맨 동기인 김용만은 과거 방송이 잘 안 풀렸을 때 방송일을 그만두려고 하자 김국진이 힘내라며 자신이 받은 계약금 삼천만 원을 그냥 건네주었을 정도로 일반인들과 차원이 다른 사람이라고 말했고, 후배 개그우먼 김숙은 한 지방 행사에서 당시 신인이었던 자신과 동료들이 행사 출연료를 받지 못하고 그저 경험을 쌓기 위해 행사 무대에 오른다고 하자 김국진이 어떻게 그러냐면서 동료들과 쓰라고 자신의 행사비를 전부 주었다고 증언했으며, 동기인 개그맨 김수용은 결혼할 당시 형편이 어려웠는데 김국진이 신혼여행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묻더니 내가 보내줄게라고도 말했다는데, 아무리 친한 사이더라도 누가 신혼여행 경비를 다 해주냐면서 자신이 정말 잘 되면 갚아야 될 대상 영순위가 김국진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나갔던 김국진은 건강 악화로 인한 방송 중단과 이혼 사업 실패 등 이상할 정도로 갑자기 엄청난 악재들이 겹쳐오면서 큰 슬럼프를 겪게 되는데요. 김국진은 전성기 시절 삼 일 동안 일 분도 쉬지 않고 방송을 해야 할 때도 있었을 정도로 너무나 과도한 스케줄로 몸이 완전히 지쳐가면서 어쩌면 이대로 방송을 계속하다가는 이때까지 모은 돈이 다 치료비로 들어갈 수 있겠다는 생각에 방송을 중단하게 되는데, 사람들은 그가 골프를 치려고 방송을 중단한 줄 알지만 사실은 자신이 죽을까봐 관둔 것이었으며, 그 당시 이혼을 비롯해 사업 실패 등등 뭐든지 계속해서 건들기만 하면 다 최악으로 치닫게 되면서 결국 사람들을 보는 것도 너무 두려워졌고 누가 자신을 보는 것도 싫어지고 자신이 어디 나타나는 것도 다 싫어지면서 완전히 잠적해 은둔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당시 모든 일에 실패를 거듭하던 김국진. 그러나 그는 다행히도 그런 순간에도 결코 약한 마음을 먹지 않는 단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인생은 롤러코스터처럼 쭉 내려가는 순간이 있으면 다시 상승하는 순간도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십여 년 전 케이비에스 남자의 자격에서 말하길 저는 인생을 굉장히 버라이어티하게 살아왔습니다. 여러분들 놀이공원에서 롤러코스터 타보셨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뒤집어졌다가 막 그렇잖아요. 저는 이십 년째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습니다. 오 년 동안 일 분 일 분이 굉장히 가속을 밟으면서 오 년 동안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내려가는 롤러코스터를 타면 어떨까요? 저는 숨이 완전히 막혔던 그런 시간을 가졌고 바닥을 또 찍었습니다. 근데 저는 자신이 있었어요. 인생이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내리막이 있으면 꼭 오르막이 있습니다. 흥이 있으면 망이 있고 성이 있으면 쇠가 있고요. 롤러코스터는 조금 내려오면 그 탄력이 약한 것처럼 내려가는 걸 너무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면 조금밖에 못 올라가요. 그러나 가장 밑바닥까지 쭉 내려오면 그 탄력으로 얼마든지 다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라고 말했고, 정말 그 즈음부터 김국진은 과거 최고였을 때만큼은 아니더라도 다시 방송가를 휘젓고 다닐 만큼 왕성하게 활동하면서 이후 강수지와도 만나 행복한 가정도 꾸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남자의 자격 출연 당시 김국진은 덕구라는 이름의 유기견과도 인연을 맺게 되는데, 당시 유기견 보호센터의 개를 며칠간 데려와 키우는 특집에서 김국진은 덕구를 만나게 되었고, 덕구는 어떤 강아지보다도 애교를 피우며 김국진을 잠 못 들게 했으며 김국진이 눕는 대로 따라가 가슴속에 쏙 안기는 등 너무도 귀엽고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보는 이들을 흐뭇하게 했습니다. 그 후 덕구와 함께 지낸 며칠의 시간이 끝이 나고 마침 덕구의 입양처가 정해지면서 김국진은 덕구를 다시 보호센터로 보내게 되는데, 김국진은 덕구와 헤어진 게 못내 아쉬웠는지 이후 방송에서도 계속 덕구 이야기를 하며 덕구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고, 이런 애정이 덕구에게도 전해졌는지 결국 입양하려던 사람이 입양을 취소하게 되자 김국진은 이 소식을 듣고 아쉬우면서도 안도하는 여러 감정이 교차한 끝에 당시 방송에서 새롭게 덕구를 입양하게 될 사람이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나타나게 되는데, 모자이크가 벗겨지고 나니 새 입양자는 다름 아닌 바로 김국진이었습니다. 김국진은 자신이 덕구의 입양자가 되겠다고 결심을 한 것이었고, 이 사실에 당시 많은 시청자들은 눈물을 흘리고 감동을 받았는데, 반려견을 한 번도 키워보지 않았던 김국진이 덩치도 있는 덕구를 선택했다는 것은 정말 애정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고, 그 따뜻한 마음이 전해진 건지 덕구는 오랜 시간 떨어져 있었지만 단번에 김국진을 알아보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또 한 번 깊은 감동을 전하게 됩니다. 그 후 칠 년의 시간이 지나 에스비에스 불타는 청춘에서 김국진과 덕구는 다시 등장하게 되는데, 당시 김국진은 출연자들과 계곡에서 물놀이를 하던 중 덕구의 물공포증 극복을 위해 일부러 물속에서 가만히 서 있었고, 그는 덕구가 자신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 따라오기에 물속으로 따라 들어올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덕구는 잠깐 물에 발을 담갔다가 금세 빠져나갔고, 이런 덕구를 위해 김국진은 계곡에 풀을 띄워 덕구를 태우기도 하면서 애를 써봤지만 쉽지가 않게 되는데, 그러다 김국진이 위기에 빠지는 척을 하자 덕구는 차마 물속에 들어가지는 못하는 채로 김국진의 근처에서 돌다리를 맴돌며 초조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김국진은 덕구가 이리 오기 위해 방법을 찾고 있는 것이라며 덕구를 기다렸고, 망설이던 덕구가 결국 가장 가까이까지 오자 김국진은 덕구가 무서워하는 걸 느끼고 덕구를 안고 물 밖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런 개와 인간을 초월한 사랑에 옆에서 보던 이들은 가슴 뭉클해하며 눈시울을 붉히게 되는데, 그렇게 덕구는 김국진이 그토록 애틋하게 아끼며 늘 함께 지내던 그의 가족이었지만, 그러다 강수지가 최근 한 소식을 전하며 그만 많은 이들을 안타깝게 만들게 됩니다. 그녀는 덕구가 영원히 떠났다는 사실을 전하며 덕구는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 덕구는 나이가 거의 스무 살 가까웠다. 하늘나라 가기 전까지도 엄청 젊게 뛰어다닐 정도로 건강한 편이었다라고 소식을 전해 먹먹함을 안기게 되는데요. 그간 여러 매체에서 덕구가 김국진의 가족이라고 소개가 되었기에 이 소식을 접한 많은 이들이 안타까워하고 있는 가운데, 혹시 일부에서 사람도 아니고 개 때문에 그 정도로 슬플 일이냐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아까 계곡에서 있었던 일 등등 김국진에게 있어서 덕구는 그가 강수지와 재혼하고 늦은 나이에 새로운 가정을 꾸렸던 순간들을 비롯해 최근까지 십삼 년간 모든 고락을 함께 해오며 위로와 용기를 줬던 너무나 소중한 가족이었고, 십삼 년이면 일곱 살 아이가 대학에 갈 정도의 상당히 긴 시간이니 어릴 때부터 대학에 갈 때까지 애지중지 키워온 아이가 세상을 떠나버린 것과 똑같은 기분이라고 생각한다면 제삼자는 절대로 그 슬픔에 대해 함부로 이야기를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아까 인생을 롤러코스터에 빗대어 표현했듯 김국진은 아픔을 이겨내는 단단함을 가지고 있는데, 이에 대해 말하길 아기가 걸으려면 이천 번을 넘어져야지만 걸을 수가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천 번씩 넘어졌다가 일어난 분들이에요. 이천 번을 넘어졌다가 일어나서 지금은 잘 뛰고 잘 걷잖아요. 그런데 앞으로 여러분들은 또 넘어질 겁니다. 사람이 때로는 일에 넘어지고 현실에 넘어지고 슬픔에 넘어지기도 하는데, 그러나 여러분 롤러코스터의 특징이 뭐냐면 안전바가 있어요. 안전바가 확인이 안 되면 출발을 시키지 않습니다. 알게 모르게 여러분들에게는 안전바가 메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마시고 롤러코스터를 즐기시길 바라겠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각자의 롤러코스터를 타고 정말 멋진 인생의 여행을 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모쪼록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보낸 김국진에게 위로를 보내고 앞으로도 그가 변함없이 아내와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바라며 김국진에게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